오늘도 눈길을 모을 만한 경기들이 있었습니다. 먼저 IBK 기업은행이 여오현 감독 대행 체제에서 4연승에 도전했습니다. 경기 결과 먼저 보겠습니다.
셋.
장충체육관에서 셧아웃.
네.
두 분이 현장 계셨죠?
저랑 김효경 기자가 현장에 있다가 진짜 이거 직전에 도착했잖아요. 그래서 보러 갔는데 사실 저희는 1세트를 보고 나선 형 우리 경기 끝나기 전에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1세트가 워낙 박빙이어서. 근데 1세트가 IBK에 넘어가면서 2, 3세트를 와라락 잡아서 3대 0으로 끝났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IBK 기업은행이 선수들이 달라진 건 아니에요.
네. 네.
어쨌든 상징적으로 감독이라는 그 포지션 하나만 변화가 있었을 뿐인데,
네. 자리를 바꿨죠. 선수들.
그쵸. 이 변화가 가져다주는 효과가 팀의 연승을 이끌었다라고 보는 게, 왜냐면 댓글창에도 보면 뭐 의견들이 분분하시거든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보니까 가장 눈에 띄는 건, 그러니까 킹켈라가 대학교 때 뛰었던 포지션이 아포짓이기 때문에 아포짓으로 돌리고, 그러니까 육서영이랑 빅토리아를 아웃사이드 히터로 뺐는데 그게 효과가 좋은 게 빅토리아가 상대 아포짓을 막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실바가 빅토리아 앞에서 되게 고전을 많이 했고, 그리고 항상 전위에는 빅토리아나 육서영이 있는 거니까 공격력 기복 좀 줄어들고, 그리고 킹켈라는 사실 오늘 뭐 드러난 수치로는 사실 뭐 딱히 많이 한 건 없는데 확실히 예전보다는 조금 뛰는 게 좀 자연스러워졌다. 예, 왜냐면 더 익숙한 포지션이니까.
맞는 옷이니까.
예. 그래서 그것도 있었고, 그리고 박은서 선수가 이제는 뭔가 주전 세터의 향기가 나기 시작했다. 예. 원래 사실 실업팀에서 급하게 데리고 와서 제3세터로 원래 데리고 온 선수인데 김하경이 부상당했고 최현진이 너무 어리고, 그래서 지금 여오현 대행이 박은서를 주전으로 쓰고 있잖아요. 오늘은 김지현 전체 1순위 출신 김지현과의 맞대결에서 완승이라고 해도 될 정도로 경기 운영이 훨씬 나았습니다.
근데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박은서 선수가 원래 워낙 그 흥국생명에 있을 때부터 짬이 찬 선수라서 사실 경험은 훨씬 많을 거다라고 봅니다.
네. 맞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여오현 감독 대행의 포지션 변화를 완성시키는 거는 임명옥이거든요. 임명옥이 수비가 안 되면 그게 안 되는 건데 오늘도 완벽한 수비로 팀의 D를 든든하게 받치면서 3대 0으로 끝났습니다.
그렇죠. 교수님, 이게 GS칼텍스는 사실은 실바 원맨팀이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잘 되는 날은 잘 되지만 또 안 되는 날은 또 안 되기도 하는데.
거기는 완전히 도박이죠. 어? 도박.
뭐 아니면 도.
그러니까 그게 되면 가고 안 되면 못 가고, 빅토리아한테 잡히니까 못 가고, 그러면 끝나는 거죠.
네. 네, 맞아요.
그런데 IBK는 결국 여오현 감독 대행이 세타를 박은서를 시켰던 것이 가장 큰 키예요.
그러니까
응? 막내 시키면 여자 선수들 그런 게 있거든. 짬도 얼마 안 되는데
맞아.
그렇죠, 그렇죠.
그 선수를 계속 올리면 자기들끼리 좀 질투하지.
그죠. 이 배구조아님께서 질문 주셨는데 오늘은 실바가 너무 못했다. 타점도 좀 많이 떨어졌고 체력이 예전 같지 않은 것 같아서 좀 이틀 쉬고 그 다음 경기가 있는데 그 경기도 쉽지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실바가 못한 것도 있는데 김지현 선수의 토스가
너를 뛰었군요.
너무 널뛰었고 그리고 실바도 아무리 실바여도 좀 좋은 것도 좀 때리고 해야 공격 리듬 찾는데 좋은 거는 다 유서연 주고 2단 볼 힘든 거. 그러니까 실바가 <laughs> 흥이 안 나지. 형 동의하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라이토스가 좀 어택 라인 정도까지 날아가고 좀 낮은 볼들이 많았어요.
네.
그래서 실바 선수들이 사실 좀 잘 때리기는 힘든 토스들이 많긴 했어요.
오늘도 헤어드라이기가 작동을 해야겠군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근데 이세호 교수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금 댓글창에도 막내가 경기 나가면 언니들 눈치를 좀 봐야 된다. 예외가 있네요. 김연경은 언니들 눈치 안 봤음.
그 정도
아, 그죠.
그렇죠.
능력이면 안 받아도 되지.
네. 그때 이미 에이스였으니까.
<laughs> 오자마자 그냥 언니들 나 김연경
근데 왜?
그죠.
되니까.
근데 웬만하면 안 볼 수가 없어요. 근데 특히 여자팀은 저거 신경 많이 써야죠.
그러니까 이게 팬들은 못 보는 부분이 사실은 교수님은 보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 세이오 TV 와봐. <laughs>
더 높은 수위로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물론 예.
그리고 저기도 그렇잖아요. 지금 우리 카드도 한태준이 견딜 수 있는 것은 본인의 개인적인 능력이 있으니 견디는 거고, 원래 그 후에 또 이승원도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본인의 개인적인 그 능력들치가 있어서 그걸 견디고 막내지만 해결을 했던 거죠. 근데 여기 막내는 아무래도 좀 내성적이고 이렇게 활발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선수를 계속 신경 쓰고 키운다고 하고 있으면 기존에 있는 선수들이 다 무너지지.
그리고 IBK 팬들에게 좀 희망적인 소식은 제가 아까 인터뷰를 기다리면서 하경 선수 지나가는 내가 말을 걸었거든요. 몸 어때? 했더니 이제 괜찮아요. 그래서 근데 여오현 감독은 60%라고 했는데 본인 말로는 저 99.9% 회복됐다고. <laughs> 지금 이제 들어갈 준비 됐다. 왜냐면 내가 보기에는 박은서한테가 위기감을 느낀 것 같아.
나가고 싶다고 어필하는 거야? 아, 그치, 그치.
이제는 내가 가도 바로 주전이 아닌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뛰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김하경, 박은서의 경쟁 체제가 이제 시작된다. 그러면은 예,
그렇죠. 특히 김하경 선수는 그동안 못 뛴 것도 또 부상으로 빠지기도 했습니다만, 그러니까 김호철 감독하고 그 사이가 워낙 안 좋았잖아요.
예,
다 아시는 것처럼.
맞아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또 한계가 있었던 것이고, 그러니까 여오현의 지금 성공은 세터를 제대로 지금 썼다.
바꿔 쓰는 거.
이 와중에 또 유튜브 댓글창에 현키티님께서 세이오티비 재밌어요.
어이.
아니, 그거는 세이오티비 가서 쓰세요. <laughs> 저희는 여기 지금 세이플입니다, 여러분.
션키티가 저분이 그 현대 극성 팬이거든. 최고의 팬.
맞네. 그럼 세이오 TV 보시는 분들이 지금 다 오신 게 맞구나.
아, 내가 여기 또 홍보를 했지. 모르는 사람도 많더라고. 어?
형키티님, 허수봉 선수가 저희 구독자입니다.
구독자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주 오십시오.
그래.
네.
맞습니다.
<laughs>
그럼 오늘 방송하실 때 나 오늘 샘플 간다 하고 오신 거예요?
아, 그리고 들어와. 내가 그랬죠.
아,
왜냐하면 같이 상생해야 되니까.
그죠, 그죠.
응?
우리가 안 갈 수 없겠다. 우리도 한번 세이오 TV 가야겠다.
가야지. 거기서
<laughs>
가야겠다.
스위플 데리고 와야지.
그러니까 가야겠다. 가갖고 샘플 뭐라고 영업해야겠다.
그리고 오늘 그러니까 수훈 선수 인터뷰로 임명옥, 최정민이 들어왔는데, 제가 임명옥 선수 워낙 말을 잘하니까, 그리고 또 다음 경기가 또 도로공사니까 좀 긁었어요. 이제 1, 2라운드 솔직히 말도 안 되게 쪄 졌으니까 좀 남다르지 않게 했더니 좀 센 말을 했어요. 도로공사 이기는 방법이 있다. 모마를 화나게 하면 된다. 그래서 내가 이번 위험한데 했더니 선수들 사이엔 다 이미 유명한 얘기라. 그러니까 원래는 작년까지는 강소휘를 화나게 하면 됐고, 올해는 그게 또 얘기하더라고. 모마가 슬슬 화를 내던데요? 이러면서 이제 역시
어떻게 보면 이제 도발이죠, 이제.
그죠?
그죠, 그죠.
심리전을 거는 거지.
예, 예. 재밌을 것 같아요.
예.
도로공사전. 예.
그럼 이제 그 IBK가 조금 변화하면서 아주 재밌어진 거죠.
네.
지금 세이오 <laughs> 난리 났다 지금. 뭐 지금 세이오 TV에서 공지하고 지금 샘플 넘어오셨다고?
응.
나 다 모르는 아이디어 지금.
<laughs> 진짜 메로나가 일부 저분도 못 보던 분이고.
와. 뭐 피나리님 뭐 이런 분들 나 다 처음 보는 분이야.
자, 모두 thank you.
<laughs>
<laughs>
아니 그럼 위원님 저희 이거 하나 한번 보시고 하시죠. 저희가 이번 시즌 개막하기 전에 순위 예측을 한번 하고 간 게
응. 음.
아, 또 부끄러워지네 갑자기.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부끄럽게.
일단 자료 화면 한번 주시죠.
봅시다. 그럽시다. 봅시다. 봅시다.
저기 보면 이제 오해원, 김효경, 남정훈 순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예.
일단 한번 전문가로서 저희들의 예측 한번 평가 한번 해주시죠.
야, 저건 누구라 나라도 저렇게 했을 거야.
저 시즌 전에는 저게 정백이네요.
그러면 저렇게 김호철 감독의 IBK가 저렇게 무너질 줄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맞아요.
응? 기존에 있는 선수들 그대로 있고 임명옥이까지 들어왔는데 그게 왜 무너져요?
그죠. 네.
거기는 가야 되는 거지. 무너진 게 이상한 거지. 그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심지어 흥국생명에서도 야 어떻게 샘플 니네가 셋 다 흥국생명을 꼴찌로 놨냐 라고 평가를 해주셨거든요.
응. 응. 사실은 나는 개인적으로 흥국보다 정관장 그리고 현대 이 팀들이 좀 떨어질 거로 생각을 했어요.
근데 현대는 만만치 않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때 얘기했던 골골 80세 지금 가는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효진이랑 카리가 아프다 아프다 그러면서 계속 잘해.
아, 저력이 있어. 그러니까 양효진이가 그냥 퍼질 줄
네.
그렇죠.
그죠, 그죠.
알았거든.
사실 부상 위험이 있는
맞습니다.
막바지에 이런저런 사연들이.
선수들인데. 네.
그리고 제가 보기에 올 시즌이 마지막 불꽃인 것 같더라고 보니까.
몰라.
또 더 하나?
또 몰라.
네.
아니, 뭐니 해도 뭐니 하니까 있잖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죠.
<laughs>
무간도님이 통장이 상승중인데 남방꿀이 제일
아, 근데 저 남방꾼 아닌 게 뭐 다른 종목이죠. 어제 야구 골든글러브 한 명 빼고 다 제가 찍은 사람 다 탔습니다.
그러니까 저 남빵골 아닙니다.
아니, 야구 얘기는 야구 방송 가서 하세요.
근데 이번 골든글러브는 저도 다 맞췄어요.
여긴 배구 방송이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찍으면 상 받습니다. 김성현 빼고 다 받았어요.
빨리 넘어가요. <laughs>
<laughs>
아, 그러면 저희가 뭐,
좀 더 얘기하면 그 페퍼는 사실은 다시 볼까요?
네, 순위표 한번 다시 보여주시죠.
페퍼는 사실 장소연 감독이 이제 충분히 경험했고, 그리고 지금 새로운 시마무라라든가 전체적인 depth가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거든요.
네. 네.
근데 그래서 최근에 아주 좋았잖아요. 근데 또 레프트 쪽이 박정아 선수 쪽이 좀 고장이 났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런 게 실력 이외에 다른 요인들이 있는 거죠.
음.
뭐 여기서는 참 그런 얘기 하기가 좀 까까운가?
아, 다 해도 돼요.
한번 하세요.
네.
사실은 박정아를 잘 다루기 위해서 한유미가 온 거잖아.
맞아요.
그죠? 다 아는 얘기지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와서 잘 나가다가 이제 중반 막 가는데 거기서 문제가 생기면, 누수가 생기면 어떻게 이겨? 단체 운동에서
저도 제가
미끄럼 타야지.
유튜브 댓글창에 아토두리님께서도 장소연 감독님이 지금 확신이 없어 보입니다. 라인업 언제 고정이 되는 건지 페퍼 경기 볼 때마다 화가 납니다. 팀을 위해 이제 그만해주세요.
저도 아까 저랑 혜경이랑 제가 운전하고 오면서 페퍼 얘기를 했는데 가장 중요한 건 아웃사이드 히터 두 자리를 제가 보기엔 고정을 시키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매번 라인업이 달라지거든요. 그게 좀 오히려 선수들이 더 혼란스럽지 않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예 박은서, 박정아로 공격으로 가던가 아니면 밸런스의 고예림과 박은서, 박정아 둘 중 하나를 또 바꿔야 되는데 지금 계속 이한비도 써서 네 명을 번갈아 쓰는데 이게 오히려 저는 독이 되지 않나.
그러니까 이게 시즌 초반에 1라운드, 2라운드 한 초반까지는 그래도 시마무라 효과가 있어서 페퍼가 굉장히 치고 나갔는데
네.
그렇죠.
이게 결국 UTU, DTD가 올해 그렇죠.
이제는 시마무라 다 파해법이 다 공개가 돼가지고.
그러니까 댓글창에도 서인님께서 시마무라 이제 다 읽혀서 견제받는다고.
네.
근데 읽혔어도 레프트 쪽에서 한두 방만 있으면 되거든.
그렇죠.
근데 거기에서 해결이 안 되니까
해결이 안 되고 있죠.
다 투블록이 시마무라한테 붙잖아요. 전이 올라오면.
해결을 해도 별로 행복하지가 않아. 그런 표정 가지고 어떻게 이기냐고.
아, 그러면 저희가 어떻게 셋 다 페퍼를 6위로 꼽고 흥국을 7위로 꼽았었는데 댓글창에도 지금 흥국 잘 나가고 있는데 니네 셋 다 지금 꼴찌 꼽았다고 지적이 있거든요.
네. 아직 모릅니다.
<laughs> 야, 남아골인데?
이게 남방꿀인데? <laughs> 한국 최하위는 안 하겠다.
최하위는 안 하지.
이고은이 빨리 돌아와야 됩니다.
<laughs>
지금 치료 열심히 하고 있잖아.
근데 사실
네, 고은이
재활.
저는 지금 순위는 크게 여자부는 특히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의미가 없지.
아, 그럼 올스타전 이후에?
네, 마지막까지 좀 봐야 되는 상황이 있고, 특히 저는 도로공사도 최근에 조금 경기력이 좀 하락세잖아요. 사실 2위 현대건설과 격차가 줄었고 IBK도 오늘 승리하면서 지금 3위랑 승점이 3점 차밖에 안 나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여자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
오늘 임명 선수 그렇게
네.
맞아요.
얘기했어요. 저희가 연패 당하는 동안 힘들었는데 저희가 좀 찾으니까 봤더니 지들끼리 막 얽히고 설켜서 저희가 올라갈 공간이 생겼다 하면서 지금 봄배구도 지금 기본이고 더 위를 보고 있더라고요.
음. 아, 그렇긴 한데 너무 일찍 피면
<laughs>
피곤할 거야.
야, 이런 얘기를 우리는 못하는 얘기야.
그렇지.
아, 진짜 이건 레전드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저희는 들은 얘기를 하지만 우리 교수님은 본인 의견을 탁 얘기해도 되지.
네.
그치?
해도 돼.
여러분, 이건 저희가 하는 얘기 아닙니다.
<laughs>
네.
레전드님께서 하신 얘기예요.
아, 다시.
저희는 이쯤에서 야, 우리 말 더 섞지 말자.
그래서 저는 딱 이거 하나만. 올 시즌에 아직 여자부는 7개 구단 체제된다면 준프로에프가 도입되지만 한 번도 안 열렸잖아요.
아, 그렇죠.
올해는 열린다!
열린다.
또 남방불인가?
여러분,
오케이. 열려, 열려, 열려. <laughs>
요 이슈 뜨겁게 남기고 남자부로 넘어가겠습니다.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